스코어는 십일 대 일로 한화이글스의 승리로 돌아갔습니다. 아, 무엇보다 뭐 이 경기 한화이글스는 믿고 볼 수 있는 와이스 선수가 선발로 등판했고요.
음.
기아타이거즈 김태형 선수가 처음으로 신인 선수인데 등판을 했는데 경기 결과는 결국 한화이글스의 승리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이 경기 박스 스코어를 통해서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보죠. 자, 십일 대 일이었고요. 와이스 선수는 시즌 십육 승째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육 이닝 일 실점, 열 개의 탈삼진.
어.
대단합니다, 정말. 야, 김태형 선수가 오늘 선발로 잘 던지긴 했습니다. 사 이닝 일 실점 했습니다만 결정적인 순간에 홈런이 터졌는데 이게 노시환 선수와 안치홍 선수의 홈런이 터지면서 한화이글스는 와이스, 노시환, 안치홍 선수의 활약으로 이 경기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네. 음.
십일 대 일 넉넉한 스코어로 가져간 한화이글스의 승리였습니다. 음.
자, 뭐 노시환 선수 이제 본인 커리어가 삼십일 호 홈런까지인데 아, 커리어 하이 타이 기록에 지금 하나 차이 다가섰지만 눈에 들어오는 거는 안치홍 선수의 시즌 이 호 홈런.
네. 그렇죠.
음. 예, 오늘 경기에서 그 쓰리 홈런 터지면서 점수차가 확 벌어지고 그때부터 이제 한화가
아.
네.
네.
아, 오늘 경기 아주 여유 있게 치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거든요.
네.
사실 오늘 안치홍 선수 일 번 기용했을 때 아마 김경문 감독도 아실 거예요. 안치홍 선수 최근에 쓰기만 하면은 왜
네.
안치홍을
안치홍, 예,
예.
쓰냐.
또 안 되는 타자
<laughs> 심지어 어제 대주자로 써가지고
<laughs>
대주자.
예.
근데 도루.
이게 뭐냐. 네, 네, 네,
뭐냐, 왜 대주자로 쓰냐.
갑자기 약간.
네.
예. 맞아요. 그래서 오늘 구십일 일 만에 마지막 올해 딱 홈런 하나 있었는데 유월 십칠일에 롯데전에 있었는데
네.
네.
그 이후에 기아전에서 예, 홈런을.
네. 그때도 근데 쓰리런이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오늘도 쓰리런을 쳤어요. 예.
네.
와.
자, 그리고 안치홍 선수의 홈런도 있었고 노시환 선수가 야, 이렇게 되면 데뷔 이후에 두 번째 삼십 호 홈런이잖아요.
그렇죠.
어,
맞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삼십일 호 홈런 커리어 하이였었고.
그쵸.
뭐 지금 분위기면은 뭐 국내 타자들 가운데 홈런 일 위는
음.
네.
노시환 선수.
아, 노시환 선수가 거의 뭐 맡아놓은
네.
네.
예, 그런 상황이라고 될 수 있고 또 외국인 타자들 사이 저 홈런 순위에서 유일하게
네. 그러네요.
아, 좀,
아.
예, 국내파 선수로 이름 올리고 있으니까 아, 노시환 선수에게 정말 박수를 다시 한번 보내드리고
예.
아, 올 시즌에 많은 질타를 받았잖아요, 노시환 선수가.
싶습니다. 엄청 받았죠.
예, 제가 그렇게 많은 화이팅을 외쳐줬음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그만해라
예. 네.
네.
이랬는데, 아, 그래도 삼십 홈런을 친 거 보니까, 예, 좀
<laughs> 네.
만든다니까요.
뿌듯합니다. 네.
예.
그러실만 하네요.
거기다 뭐 좀 타점도 구십 타점, 백 타점을 향해 가고 있는데 노시환 선수 지금 대단합니다.
네.
이런 활약이 있었고 안치홍 선수의 활약까지 보면은 최근에 지금 한화이글스는 뭐 타자들 같은 경우는 돌아가면서 잘해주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렇죠.
예, 돌아가면서 잘해주는데 오늘은 이제 노시환 선수와 안치홍 선수가 잘해줬고 뭐 최근 보면 뭐 손아섭 선수도 그렇고 또 문현빈 선수도 잘해주고 그랬었는데 오늘은 좀 이 두 선수의 홈런이 결정적이었습니다.
네. 아니, 심지어는 하위 타수 팔 번 타순의 최재훈 선수도 삼 안타에 삼 타점을 기록했으니까 정말 그 말씀이 딱 맞는 것 같아요.
네. 음. 아, 맞아요.
음.
한화는 어, 매 경기마다 뭔가 좀 활약해주는 선수들이 다양하게 나타나고 뭐 어제 뭐 하주석 뭐 이런 선수가 있고 막 하기 때문에 어, 최근에 정말 이 투타 균형이 너무 잘 맞는 팀인데 이것도 시즌 막판에 이렇게 되니까 정말 끝까지 엘지하고의 그런 경쟁이 아, 정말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음. 예. 네. 음. 맞습니다.
네.
오늘 이제 기아의 선발 투수 김태형 신인 선수를 상대로 초반에 이제 최재훈, 최재훈 선수가 이 회 때 첫 점수의 그 타점을 기록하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갔는데 오늘 보면은 이제 기아 타이거즈의 김태형 선수도 오늘 경기 오 이닝까지 채우지 못했습니다만
어. 네. 어.
네.
어, 합격점을 좀 받지 않을까 싶기도 하거든요.
어, 저는 되게 좋게 봤고요.
어.
저도요.
예.
네.
일단 시즌 첫 선발 등판임에도 불구하고 좀 씩씩하게 자기 공을 던져줬고
네.
음.
백오십이 킬로미터까지 포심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 포심이 끝이 좀 지저분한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네, 네. 네, 움직임이 좋죠.
예.
네.
그러면서 그 포심을 앞세워서 슬라이더와 포크볼, 이제 커브를 좀 섞어가면서 던졌는데 사 회에 포심의 구속이 조금 떨어지는 그런 힘이 부-, 붙이는 그런 무슨 느낌이 좀 있었지만
네.
네.
그래도 시즌 첫 선발 등판 치고는 너무 잘 던져줬다고 봤어요. 예.
음.
물론 삼진은 없었지만 제가 또 사 이닝을 마운드에
네.
그럼요.
있어줬다는 거.
그럼요.
첫 선발 등판 그리고 갑자기 나온 대체 선발로 이 시즌 말미에 신인 선수가 사 이닝을 마운드에 서줬다는 거는
네.
어.
이것만으로도 저는 칭찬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특히 이제 김태형 선수가 더 칭찬받을 수 있는 요인은 사 이닝 일 실점으로 맞고 내려갔어요.
네.
근데 그 뒤에 나온 투수들 최지민, 김시훈, 한재승 이런 선수들이 대량 실점을 하면서 야, 김태형은 그렇게 잘 막았었는데 어, 오히려 이 선배 투수들이 오늘은 역할을 못하면서 경기가 완전히 손에서 빠져나간 그런 상황으로 흘러버리고 말았죠.
음. 음.
저 지적 정확하죠. 크랩스님이.
어.
그럼 불펜이 십 점 줬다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네.
네, 막내가 일 점으로 막았는데 불펜이 십 점 준
오 이닝 동안 예,
네.
거예요.
불펜이 오 이닝 동안 십 점 준 거예요.
네. 네.
그럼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제 김태형 선수의 포심이 지저분하다는 걸 봤잖아요.
예. 그럼요. 예.
그럼 김태형 선수의 포심은 좀 지저분했고 뒤에 올라왔던 투수들의 포심은 좀 깨끗했다.
네. 음.
음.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보면 이제 최지민, 김시훈, 한재승 선수도 뭐 김, 김시훈 선수만 포심의 구속이 조금 떨어질 뿐이지 최지민, 한재승 선수는 거의 백오십에 육박하는 공을 던지잖아요.
네. 빠른 공 반 던진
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선수들이죠.
포심이
아.
음.
너무 깨끗한 부분? 아니면 투심을 좀 더 어떻게 좀 섞어서 타자를 상대를 할 건가?
음. 네.
음.
구속을 높인다 그런 측면도 분명히 좋겠지만 깨끗하면 맞게 돼 있거든요.
네. 그렇죠.
예, 한 번쯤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예.
음. 네. 그래서 오늘 그 일 실점 이후에 불펜 투수들이 쭉 올라왔는데 이도현 선수랑 이성훈 선수를 제외하고 다시 실점이 좀 있었고 말씀해 주신 대로 그 부분이 좀 기아 입장에서는 아쉬웠었는데 어, 뭐 또 한화이글스의 와이스 선수가 오늘
맞습니다. 아.
아.
선발 봤을 때 와 진짜 와라는
와, 진짜.
네.
표현이 나올 정도로 뭐,
예, 뭐 오늘 경기까지 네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했고
네.
네.
그냥 오늘 뭐 탈삼진 열 개인데 백오십육 포심도 나오고 뭐 포심으로 일단 삼진 여섯 개,
백, 예. 예.
네.
스위퍼로 네 개, 그렇게 열 개를 잡았는데 또 오늘 좀 우타자의 몸쪽 공을 잘 쓰는 게 눈에 좀 많이 보였어요.
예. 그렇죠.
스위퍼의 움직임, 커브의 움직임도 좋았지만 와, 몸쪽 공을 잘 쓰는구나 그런 느낌 좀 많이 받아서 아, 와이스 대단했습니다.
어, 정말 이 역대 아마 어느 팀과의, 그러니까 외국인 투수 두 명 듀엣으로 붙였을 때도 정말 거의 최강의, 최강 아니면 최강에 근접할
음.
네.
정도로 막강한 모습 보여주고요. 뭐 말씀드린 것처럼 육 이닝 동안 탈삼진 무려 열 개를 뽑아냈습니다. 아, 그러면서 지금 올 시즌 백구십오 개 탈삼진 잡아내면서 이백
네, 다섯 개.
어.
탈삼진에 다섯 개.
아, 남았네요.
음.
별이 다섯 개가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예.
<laughs> 이야, 이제
K가 다섯 개.
예, K 다섯 개만 필요합니다.
남았네.
예, 예.
그러니까 폰세에 가려져서 그렇지 와이스도 올해 진짜 너무 잘하고 있는데,
엄청난
네.
예.
거죠. 예.
대단하다 진짜.
그 훨씬 잘하는 선수가 있어가지고 지금.
와.
아니, 폰세가 십칠 연승, 지금 보시면 이제 앤더슨, 라일리, 와이스, 헤이수스로 돼 있는데 헤이수스는 어렵고요.
와.
아, 와이스는 충분히 가능할 거로 보이는데
네.
음,
두 선수가 합작으로, 그러니까 폰세와 와이스가요, 합작 삼십삼 승입니다.
아, 삼십삼 승.
그러네요. 십칠 승 십육 승이니까
네.
예.
삼십삼 승이에요.
대, 대단하다 진짜. 와.
야.
와, 두 투수가 거둔 승수가 삼십삼 승인데, 야, 이 한 시즌에 우승하려면 한 팔십오 승 정도에서 팔십칠 승 뭐 이 정도면은
맞아요.
어.
우승을 좀 하는데, 두 외국인 투수가 <laughs>
네.
삼십 승.
삼십삼 승을 좀 했는데 앞으로 만약에 뭐 승수를 더
네.
네.
추가한다면 야, 대단한 거죠
네.
야.
진짜.
뭐 일 승씩만 더 추가해도 뭐 삼십오 승 두
진짜 대단.
그럼요.
선수가 그러면 뭐 이길
네.
음,
수밖에 없고 가을 야구를 갈 수밖에 없지 않나.
예.
예전에 이런, 그러니까 프로야구 완전히 초창기 때 예전에 첫 해죠.
음.
원년에 삼성 라이온스가 정규 시즌 일 위를 했었죠. 그런데 십오 승 투수가 세 명이 있었습니다.
오.
오.
이선희, 권영호, 황규봉.
어.
오.
근데 그때 오비베어스 박, 전설의 박철순 선수가 혼자 이십사 승 거뒀단 말이에요.
어. 박철수.
예.
와.
박철순 선수가 이기더라고요. 그리고 팔십사 년도 롯데 첫 우승할 때, 아, 그때 이십칠 승에 최동원 선수 있었잖아요.
예.
근데 삼성에는 이십오 승 투수가 두 명 있었습니다. 김시진, 김일융. 근데 롯데가 이겨요.
와. 예.
그러니까 좀 표현이 저급하더라도 이해해 주십시오. 똑똑한 놈 한 놈이 더 강력한 에이스가 조금 떨어지는 덜 에이스들 숫자를 이기더라.
아.
예.
음.
이게 과거에 보여줬는데 과연 이 한화의 막강 두 명의 에이스가 타팀 그냥 흔히 투, 선발 투수 좋은 팀들하고 대결했을 때 어떤 모습 보일지가 전 정말 궁금해요.
음.
예.
시간이 많이 흘렀잖아요. 예.
예, 아까 글 보니까 키움이 지금 사십오 승을 거두고 있는데
네.
아, 어, 그렇게.
아.
두 선수가 삼십삼 승.
아니, 그렇게 따지면 진짜 많이
<laughs>
아, 아, 그 키움 너무 슬프네요.
했네.
그러니까 슬프죠.
아, 그렇게 따지면 진짜 많이 했네.
예, 좀 갑자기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너무 슬퍼지네요.
맞아요. 이게 사십오 승 했어요, 지금 키움이.
네.
야,
야, 근데 두 선수가 삼십삼 승을 했으니까 이게
음.
네.
얼마나 많은 승수를 <laughs> 쌓은 건지.
예.
지금 네, 다승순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라일리도 많이 승수를 챙기긴 했습니다만, 야, 이 두 외국인 투수가 진짜 아, 볼 시즌 대단합니다. 그래서 <laughs> 폰세 와이스가 나오면 뭐 폰세는 아예 지금 패가 없는 상황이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지금 이런 상황인데, 자, 한화이글스 그래서 오늘은 뭐 경기력 일단 와이스 선수가 올라왔고 뭐 나무랄 부분이 없었죠. 뭐 특별히 지금 이런 부분도 없었고 황준서와 이상규 선수가 올라와서 두, 두 투수가 이제 마무리를 해줬고요.
오. 간만에 이상규 선수 피칭 좀 보는 것 같았습니다.
맞아요. 마무리를
네.
예, 어, 오늘
아웃카운트 예, 여섯 개 잡았습니다.
황준서 선수 중간에서 좀 오늘은 좀 좋은 피칭 같아요. 네. 이상규
음,
네, 맞아요. 오늘은 구속도 뭐 백사십팔까지 찍고,
선수 좋았고. 네. 네.
네.
뭐 오늘 이제 좀 나름대로 여유가 있으니까 커브도 던지고,
네. 맞습니다.
음,
예, 좀 다른 모습 보이려고 애를 쓰고, 그, 그런 것 같아요.
확실히 여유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어제는 조금 흔들리는 것 같고, 예, 제가 근데 오늘은 또
맞아요, 맞아요.
네.
다른 느낌을 보여주더라고요, 황준서 선수가.
맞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한화는 승리를 거뒀는데 이제 이렇게 되면 엘지 트윈스와의 세 경기 차였는데 두 경기 반차로 좁힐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지금 경기가 안 끝났어요. 수원구장이
아, 근데 이제,
방금 오지환이 홈런을 쳤습니다.
어.
아, 승부가 난 것 같은데, 구 회 초 엘지 마지막 공격, 그러니까 육 대 일로 케이티가 끌려가다가 네.
네, 방금 오지환이 홈런을 쳤어요. 네. 네.
육 대 오까지 추격하면서 구 회 초 들어왔는데,
와.
밑에 나오네요, 스케일.
여기서 지금 홈런 두 방 터지면서
네.
예, 예.
십 대 오가 되면서 경기
음,
음.
승부의 좀 균형이 많이 좀 무너졌습니다.
예.
한화 팬분들이 저희 거 보면서 지금 케이티를 엄청 지금 응원하고 계실 거예요.
응원하고 계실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어.
아마 구 회 초 보시면서 많이 좀 실망들을 하셨겠네요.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이 전부 다, 다 지금 들어오시면 좋을 텐데 지금 저 경기를 아마 보고 계실
네.
맞습니다.
거예요.
네.
네.
예, 스마트폰으로 또 보고 계시다 보니까 한화 팬분들이 지금 뭐 리뷰가
아하. 네.
음.
문제가 아니다. 지금 저 경기가 <laughs> 예, 케이티가 이겨야 된다.
네. 네.
지금 아마 그렇게 보고 계실 것 같은데 어쨌든 오늘 일단 한화 이글스는 또 와이스 선수의 활약과 또 타선에서의 홈런, 어, 또 안치홍 선수의 홈런까지 나오면서 승리를 챙겨가게 됐고, 자, 기아가 지금 문제입니다.
네.
이제 한화, 한화 이글스와의 지금 삼 연전이 오늘부터 시작이 됐는데 오늘 너무 이제 맥없이 한 점밖에 뽑지도 못했었고, 어, 이렇게 또 패하다 보니까 내일과 모레 경기도 좀 걱정이 되겠는데요.
그렇죠. 어, 이게 지금 이제 기아는 점점 좀 동력을 잃어가는
어,
음.
듯한,
네.
그렇죠.
예, 좀 그런 모습이 느껴지고 있고, 오늘 뭐 와이스 선수가 워낙 잘 던지기도 했고, 어, 그리고 뭐 사실 이제 김태연 선수를 제외한 다른 투수, 기아의 투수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뭐 드릴 말씀이 없어요.
네.
그래도 최지민 선수를 바로 올렸을 때는 그래도 비중이 있는 선수로서 이 선수가 좀 깔끔하게 막아주는 모습을 보였어야 되는데 일 이닝을 채우지 못하고 이 실점 내려갔고, 오랜만에 김시훈 선수를 마운드에 올렸는데 김시훈 선수에서 완전히 무너졌죠.
음, 음. 네. 그렇죠. 거기서 오 실점하고.
예. 오 실점, 이제 역시 김시훈 선수도 한 이닝을 다 던지지를 못했습니다.
음.
예.
아, 아웃카운트 두 개 잡고 오 실점 무너지면서 뭐 기아 입장에서는 오늘 뭐 손 써볼
네.
맞아요.
뭐 그런 사실 순간도 없었어요.
네.
맞아요. 예.
예, 타선에서 오 안타에 그쳤습니다.
예.
네.
원타 이제 일 득점으로 끝이 났는데, 아, 이 기아 타이거즈가 지금 이렇게까지, 어, 어, 내려올지는 뭐 상상을 못했었죠, 개막전인데 지금 이제는 말씀해주신 대로 동력을 좀 잃은, 잃어가고 있는 게 너무 걱정이 좀 되는데 이제 남은 경기도 기아 타이거즈가 몇 경기가 안 남아서
네. 네. 네, 맞습니다.
음.
예, 이제는 어, 열두 경기가
네.
네. 한 열둘?
남아 있는데 예, 내일 이제 한화 이글스와의 경기 모레까지.
열셋? 네.
네.
음.
예, 근데 이 또 강팀을 만나다 보니까 지금 여기서 자칫 동력을 아예 잃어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더 지금 그런 게 저희가 이제 이 지금 잔여 경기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기아가 비로 취소된 경기가 세 경기 전부 다 지금 이제 시월로 밀려
네. 음.
네.
올라간 경기인데 예, 그 세 경기만 하더라도 전부 다 이 아직까지 순위 싸움에 들어가
넘어갔죠.
맞습니다.
있는 팀들 간의 세 경기가 남아 있어요.
아.
삼성, 에스에스지, 케이티랑 지금 세, 세 경기가 남아 있습니다.
예. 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기아 입장에서는 안 좋은 쪽으로 저희가 이제 아까 오프너 때 케이티가 이번 주에 되게 좀 주목할 팀이다.
네. 엘지 한화, 삼성.
예, 그렇게 붙기 때문에 그렇다 말씀드렸는데 시즌 이게 마지막 정규 시즌 지금 마지막 경기 세 경기가
네.
음.
될 수도 있거든요.
음.
이런 상황이라면은 기아는 자, 나는 못 올라가나 타 팀에게 고춧가루를 뿌릴 수 있는 그런 역할로 전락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음.
네.
네, 네. 그리고 그 잔여경기 시월로 넘어간 세 경기가 좀 붙어 있는 거잖아요. 막 하, 하게 되면 계속 연이어서 해야 되죠.
네. 아마 지금 아직 정확히 추 편성이기 때문에 일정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아,
지금
네.
네, 네.
어떻게 짜여질지 모르겠고요.
음.
그거에 따라서 아마 바로바로 붙여서 짤 텐데 그래도 시, 가을 야구까지 가려면 시월 한 삼 일까지는 지금 잔여 경기를 지금 예정이 좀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어, 기아가 지금 뭐 지금 팔 위고 어, 오 할 승률까지 맞추기 위해서라도 지금 보면은 앞으로 한 육 승은 더 해야지 오 할까지 맞추는데 남은 경기
음.
음.
그러니까 한 연승으로 가서 한 팔 할 이상은 승리를 해야지만 또 가을에 대한 희망이 좀 있지
아.
맞습니다.
않을까.
기아는 지금 남은 경기를 거, 뭐 거의 다 이겨야
아. 예. 다 이겨야지만
네.
네. 예, 희망이 좀 있는 정도입니다.
가능한 상황이다 보니까 예. 이번 주가 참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음.
네.